아무튼 봐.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 안 됐잖아. 이게 지금 배웠는데 배, 머릿속에 있어. 내가 말했잖아. 생각보다 네가 알고 있고 할 수 있는 게 많다고. 근데 이게 시험에서 안 됐잖아. 안 된 건 응집의 문제라 그랬어. 응집은 왜 안 됐을까 그러면? 아, 분명히 나도 똑같은 수업 듣고 똑같은 교재를 봤는데. 내 수험생 때 얘기를 한번 해줄 테니까 어, 요 정도의 어떤 집요함과 어떤 뭐라고 말해야 돼? 몰입이 없이는 점수 안 나와. 잘 들어. 나는 공부할 때 물론 이제 내가 뭐 생기가 공부를 잘하게 생기지 않았지, 그지? <laughs> 그지 않아? 어. 아닌가? 아, 좀 공부를 잘하게 생겨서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요즘은 또 그렇더라고. 이렇게 뭐 어쩌다 얘기하다 보면은 내가 뭐 하는 사람처럼 보이냐, 뭐 이런저런 막 얘기할 때 있잖아. 뭐 하는 줄 알았어요? 뭐 얘기할 때 있잖아. 근데 내가 프로그래머처럼 생겼대요. <laughs> 이런 얘기를 또 내가 처음 들어. 최근 들어서 이제 약간 좀 이미지 좀 지적으로 바뀌었나? 뭐 방금 제가 그런 생각도 들어. 근데 어, 나는 그렇게 공부를 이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열심히 하던 사람은 아니었어, 사실은. 음. 원래 내 꿈은 피아니스트였어. 어, 진짜야. 되게 오랜 시간 동안 피아노를 쳤고 사실은. 어, 그리고 어, 니들은 뭐 안 믿겠지 또. 근데 이제 막 신문에서 상도 받아가지고 막 신문 나온 적도 있고 막 그래. 조선일보에 나온 적도 있어, 어렸을 때. 진짜야. 되게 오래전에 초등학교 사 학년 때지. 근데 아무튼 간에 뭐냐면 어, 그러다 보니까 공부랑 좀 거리가 멀었어. 음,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어. 아예 안 했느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해. 근데 그래도 공부를 해야 점수가 잘 나오는 수학이라든지 영어라든지 아유, 완전 개판. 전혀 공부를 뭐 이렇게 이, 그런 분야에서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피아노만 쳤기 때문에. 근데 그러다가 이제 우리 아버지가 어, 이제 우리 아버지 공부를 좀 오래 하신 분이거든. 그래가지고 나한테 이제 집에서 두 사람이 공부하는데 돈을 많이 쓸 수 없다. 그러셔가지고 본인의 공부를 위해서 어, 아유, 내 나의 꿈을 접, 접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꽤 오랜 시간 동안 아버지랑 대화를 안 했어, 사실은. 음, 어렸을 때 그랬었어. 지금은 잘 지내는데 어렸을 때 그랬었어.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중학교 때부터 예술중학교를 이제 못 가게 되고 공부를 그냥 이제 해야 되나 했는데 공부가 되겠니? 꿈을 이뤘는데 어린 나이에. 어, 못 안 했어. 맨날 애들이랑 공부만 차고 그냥 그러고 그냥 지냈어. 그러다가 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서울로 이제 이사를 와가지고 고등학교 이 학년 팔월부터 공부를 해서 어, 니들은 안 믿겠지만 어, 이거는 뭐 우리 고등학교 가서 확인해도 돼. 고등학교 이 학년 십일월부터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끝날 때까지 어, 나는 모의고사에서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어. 내신은 전교 삼 등 밖으로 나간 적이 없어. 어? 어떻게 그렇게 빠른 시간 동안 가능하셨죠? 어, 궁금하잖아. 선생님 아이큐가 백팔십인가요? 아니야. 그럼 어떻게 공부를 했느냐? 어, 나는 되게 간단해. 일단 앉으면, 지금도 습관이야. 강의 준비를 하든 뭐를 하든 한 번 앉아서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잡혀있는 게 아닌 이상은 난 한 번 앉으면 최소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을 집중해서 해. 아무것도 안 해. 핸드폰도 안 하고 컴퓨터도 안 해. 그냥 딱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것만 해.
그 몰입을 만, 그 몰입을 만들려면 그 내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분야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내 머릿속에 들어가면 안 돼. 나는 그래서 수험생 때 공부할 때 나중에 우리 엄마 한번 내가 인터뷰 한번 해줄게. <laughs> 니들은 안 믿으니까 자꾸 얘기를 하면. 내 방 전체가 전부 다 낙서로 도배가 돼 있었어. 낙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셨나? 아이, 그건 아니고. 어, 내가 안 풀다가 안 풀리던 수학 문제. 각종 도형들이 다 그려져 있었어, 내 방에. 안 외워지던 영어 단어, 영어 열심히 했다고 그때. 안 외워지던 영어 단어 있지, 그지? 그것들을 갖다가 다 포스트잇 써가지고 방 전체에 다 붙여놨어. 방으로 안 되니까 거실에도 나오고 화장실에 앉아있는 시간도 아, 배, 배 아프면 앉아있을 거 아니야, 변기 위에. 그 시간도 아까워서 나는 그 문 위에다가 포스트잇 다 붙여놨어. 양치하면서도 보고 가방 싸면서도 보고 학교 가기 전에 안 풀리던 그 문제를 보고 난 뒤에 이제 뭐 하는 거야. 계속 그 생각만 해. 음악도 안 들어. 학교 가는 길에 계속 요렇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접선을 여기다 그으면 되나? 아, 지금 이게 몇 사분면에 위치해야 되는 거지? 뭐 요런 생각들을 계속하면서 그냥 하루 종일 하다가 풀리면 바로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뭔가 아이디어가 생기면 바로 앉아가지고 풀고. 난 그 순간들이 너무 행복했어, 진짜 공부할 때. 왜냐면 다른 걸 아무것도 안 하니까. 물론 그러다가 이제 고삼 시월에 사랑의 눈을 뜨면서 수능을 망쳐가지고 재수를 했지만 <laughs> 미친놈이지, 그지? 근데 아무튼 간에 뭐냐면 진짜 꿈을 꿔도 수학 문제를 푸는 꿈을 진짜 많이 꿨어. 내가 기억하지 못해도 엄마가 나를 흔들어 깨면 이루트이어 말해서 일어나고. 나는 그런 몰입을 가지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학교에서 맨 처음에 내 별명이 고, 고외과였거든, 내 별명이. 저 새끼가 저거 저렇게 성적이 오를 수가 없다. 고외과를 받는 게 확실하다. 뭐 이런 식이야, 선생님들도. 근데 뭐냐면 몰입을 사람이 해냈을 때 어, 특히 이 수능처럼 하찮은 시험지는 물론 뭐 수학 어렵고 과탐 어렵고 뭐 사탐 어렵고 국어 어렵고 맞아. 맞는데 어, 니들이 인생에서 거쳐야 될 앞으로의 수많은 시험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요 정도는 몰입하면 무조건 해낼 수 있어. 국어는 말할 것도 없어. 수학이면 두 달 동안 기적이 절대 안 나와. 음, 나오면 걔는 아인슈타인과 같은 천재야. 그러면 안 돼. 국어는 기적이 나와. 반대로 잘하던 놈들이 박살이 나. 이 과목 특성이 그래. 그러니까 두 달 동안만 좀 제발 몰입해봐. 그 몰입은 이런 거야. 방에다 낙서를 할까요? 아, 그게 아니고. 어, 나 그것 때문에 진짜 엄마한테 존나 욕먹었어, 진짜. 나 때문에 내, 내가 거기다 또 재수까지 해가지고 내 방을 벽지를 한 네 번인가 다섯 번 엄마가 계속 갈았어. 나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벽지에 쓸 데가 없어 장롱에서 쓰다가 진짜 맞았어, 엄마한테. 그런 적도 있어. 근데 아무튼 간에 아, 한 번 봤어. 두 번 봤어, 세 번 봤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요거를 그냥 손으로 다 적으면서 흐름들, 머릿속에 들어있던 모든 생각들을 전부 싸그리 다 적어봐, 그냥. 다 적은 다음 외워. 외우고 밥 먹다가도 한 번씩 신채호 지문을 떠올려봐. 그러니까 핸드폰을 없애. 핸드폰이 있으면 절대 신채호를 생각할 수 없어. 신채호를 생각해봐. 아, 그 지문의 흐름이 어땠지? 그러다 보면 너도 모르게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생각이 나. 그러다 보면 너도 모르게 어? 요런 지문도 생각이 나. 그러다 보면 너도 모르게 기판력이 생각이 나고, 그러다 보면 너도 모르게 또 무슨 뭐 지문 인식, 그 지문 인식 시스템 지문 있었지, 그지? Direction 융선 골 나왔던 거 있잖아. 그것도 생각이 나고, 그렇게 해가면서 계속 아, 액자식 구조에서의 direction 설정과 내부 액자 속의 유기적 흐름을 머릿속에 각인시키는 거야. 자기 전에도 또 읽다 자는 거야. 그럼 네가 자기 전에도 읽다 자면 네 뇌는 안 자. 너는 자도 네 뇌는 하루 중에서 정말 중요한 기억과 순간들을 정돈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네가 잘 때. 자기 전에 핸드폰을 하면 핸드폰에 하던 그 게임 혹은 웹툰, 뭐 스포츠 기사, 이게 네 뇌에서 가장 중요한 걸로 인식을 하고 잠이 드는 거야. 미친 짓 아닌가. 뇌를 썩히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지. 뭘 해야 돼? 아, 몰입하라 그랬잖아. 시험 잘 보고 싶잖아. 너무 잘 보는 행동을 해야지. 이해되나? 그게 뭐야? 아, 또 디엔에스 읽어보고 자는 거야. 그럼 네 뇌가 뭐야? 아, 예를 들어서 김승리야. 김승리 이 새끼는 이거 봤더니 디엔에스 spoofing이라는 이 지문이 굉장히 이 친구한테 중요한 정보인가 봐. 내가 정돈을 좀 해주자. 정돈이 돼. 그러면서 각인이 돼. 각인이 되면서 낯선 지문이 나와도 반응할 수 있어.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도 뭐 이비에스 연계 자료를 봐도 중심축은 무조건 기출이야.